안녕하세요. 다둥아빠 편스토리 오랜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오늘 퇴근길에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. 오늘 개발하시는 그 본사 담당자분이랑 면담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점포가 이런 이런 게 있으면 연락을 달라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드릴게요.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. 모르시는 이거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딱 이렇게 건지셔도 좀 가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말씀드렸던 거는 세 가지 정도 크게 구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첫 번째, 점포 사이즈는 20평에서 30평 사이면 좋다. 두 번째, 위치는 일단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주택가에 아파트 단지든 아니면 일반 뭐 빌라나 다세대 주택이 있는 지역이든 상관이 없고요. 대로에서 한 블럭 정도 주택가 더 안으로 들어간 자리에 코너면 더 좋고, 코너가 아니더라도 그런 자리면 좋다. 세 번째, 자, 투자금은 권리금 포함해서 얼마까지 내가 가능하니, 요 세 가지 조건이 엇비슷한 게 나오면 연락을 달라고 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우리 개발 담당자 면담하거나 뭐 할 때 점포 좋은 거 나오면 좀 연락 좀 주세요, 이렇게 모호하게 하면 연락이 안 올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말씀을 드리나, 지금 이렇게 내가 원하는 그 사이즈나 입지나 그다음에 투자금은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담당자한테 연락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제 점포 개발하시는 분들이죠. 그분들이 실적을 올려야 되잖아요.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는, 할 것 같은 사람한테 먼저 연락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면 연락을 받습니다. 자, 그리고 연락이 오면 실질적으로 가서 보시고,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지는 못하겠죠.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 다음에 또 가보셔야 됩니다. 낮에도 가보고 밤에도 가보고 시간 되시는 대로 한번 가보시고 주변을 다 둘러보시고, 아, 경쟁점이 들어올 자리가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이런 것도 좀 보시고, 주변에 사시는 거주민들의 성향도 좀 보시고, 뭐 노인층이 많은지 젊은 층이 많은지 뭐 외국인이 많은지 이런 것도 좀 보시고, 둘러보시고, 그 다음에 임차료 조건 보시고 권리금 조건 보시고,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매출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주택가 같은 거는 상품의 매입률이 기본적으로 아마 좀 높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주택가 같은 경우는 28%에서 많이 나오면 32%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마진, 예상 매출 곱하기 마진 해서 필요 경비 빼고, 거기다가 월 임차료 빼고 인건비 빼고 그다음에 기타 소모품 잡비 빼고 해서 내가 몇 시간 근무하면 이 정도 나오겠다라는 손익 계산서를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. 만들어 보시고, 이렇게 해 보니까 한 월 300-400 떨어지겠네? 요 정도까지 되셔야지 진행을 하시는 건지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고, 그냥 감으로만 접근을 하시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내가 손익이 돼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, 내가 몇 시간 근무하면 이 정도 나오겠다라는 것을 다 파악을 해 보셔야 됩니다. 그거를 우리 개발한 직원한테 여기 얼마 남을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나중에 후회를 많이 하세요. 자, 그래서 월 수익이 300이 나온다. 내가 한 뭐 6, 7시간 근무하면 월 수익 300 나온다. 그러면 뭐, 이 정도면 되겠다 라면 하시는 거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예상 매출이 다르게 나올 경우가 있잖아요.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 본인이 확신을 갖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본인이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하면 그거는 후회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차이는 그거예요. 내가 확신을 갖고 해서 안 되면 그거는 실패를 교훈 삼아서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고, 다음엔 더 좋은 계약을 할 수 있고 더 좋은점포를 운영할 수 있는데, 그렇지 않으면 공부가 되지 않습니다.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하시면 절대 공부가 되지 않아요. 그거는 그냥 실패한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가 처음 물건 입지 분석부터 해서 손익 계산까지 할 줄 알아야 된다. 아니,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요. 해보셔야 돼요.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하냐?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, 유튜브 방송 보고 이런 거 보고 하나하나 한번 시도해 보시면, 그리고 발품을 좀 많이 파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부동산 보고 항상 매일 봐요. 그래서 그 네이버 부동산의 상가 이렇게 조건 검색해가지고 아, 임대료 수준이 아, 이 동네는 이 정도 수준, 이걸 매일 봐야지 눈에 익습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 저도 주식 투자하지만 주식 시세 매일매일 확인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거의 뭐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이 시세는 아, 이 정도 상가면 이 정도 위치에 어느 정도 시세가 형성되고 있고 아, 이 정도면은 이 정도 되는구나. 그런 게 눈에 많이 들어와요. 해보시다 보면. 그래서 나중에 이 자리에 이렇게 상가가 나왔는데 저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라는 제안이 오면 결정하기가 매우 수월합니다. 왜냐면 평상시에 다 시세를 깨고 있고 아, 이 정도면 평상시에 이렇게 이렇게 됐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시세보다 싸게 나왔네. 그러면 오케이죠. 오케이고 아, 이 동네는 내가 물건이 나오면 하고 싶었는데 라는 데서 물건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그런 거는 알아보셔서 진행하시면 되고, 그러니까 남의 말만 듣고서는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오늘은 드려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건 분석을 좀 요 정도까지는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입지를 볼 때 본인만의 그 입지, 점포, 어떤 조건의 점포를 하면 괜찮겠다라는 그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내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점포 진행을 할 때 흔들리지 않고 일관성 있게 그거를 남들하고 얘기할 때도 그렇고 협상할 때도 그렇고 일을 추진할 때도 그렇고 할 수가 있지. 그게 명확한 내 기준이 없으면 이 사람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도 맞는 것 같고 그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서 남의 말 듣고 이렇게 했다가 매출이 안 나오네 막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죠. 그러니까 오늘은 본인만의 그런 기준, 명확한 기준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. 아, 요새 다시 저기 뭐야 영업, 내일부터 영업 제한도 되고 날씨는 뭐 영하 뭐 9도 내려간다 하고 거리에는 사람 안 다니고 정말 힘든 환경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이 뭔지 항상 고민을 해야죠. 그리고 점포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그 다음에 손익을 조금이라도 개선할 수 있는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시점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추위에 그 다음에 코로나에 모두 건강들 조심하시고 내년에 심찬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12월까지 마무리할 거 있으면 마무리 잘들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